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. 몇 년째 우리나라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의 종류는 떨어짐, 즉 추락 사고입니다. 최근 오 년 천삼백여 명이 건설 현장에서 작업 중 떨어져 사망했으며 뉴스를 통해 하루가 멀다 하고 건설 현장에서 작업자가 추락했다는 사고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건설 현장에서 떨어짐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작업 현장의 특성에 따른 안전조치가 필요합니다. 또한 업직종별 산업안전지식 습득과 안전의식 고취를 위한 안전보건교육이 필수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. 대한안전교육협회에서는 건설 현장 추락사고를 체험하며 예방할 수 있는 추락안전 브이알 콘텐츠를 자체 개발하여 산업안전보건교육에 활용하고 있습니다. 각종 안전체험관에서도 추락안전 브이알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데요. 이 콘텐츠를 통해 실제 공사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상의 사고를 체험하며 사고가 발생하는 원인과 예방 방법을 함께 알아볼 수 있습니다. 협회의 추락체험 브이알을 활용한 안전교육으로 보다 안전한 건설 현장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